조직 스토킹의 숨겨진 진실, 당신의 가족이 범죄자가 될 수 있는 충격적인 이유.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범죄의 일원이 될 수 있는 이유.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기 위해 여러 사람이 조직적으로 행동하는 형태의 범죄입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의 조롱, 위협, 심리적 압박의 희생양이 됩니다. 이 범죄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뿐만 아니라 낯선 사람들에 의해서도 괴롭힘을 당할 수 있으며 그 영향은 매우 광범위합니다. 가해자들의 다양한 양상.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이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우리 주변에서 끔찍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네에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에게 죽어라는 말과 함께 조소를 던지거나 유쾌한 척하며 조롱의 웃음을 짓는 경우가 잦습니다. 이런 행동은 특정 지역에서부터 시작되어 공원, 학교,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장소에까지 퍼져 있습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매우 큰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은 우울증, 불안장애, 사회공포증과 같은 심리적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는 신체적으로도 영향을 받으며 심리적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저하시켜 건강을 해칩니다. 주거지는 물론 직원으로 있는 직장에서도 계속해서 불쾌한 음성과 소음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의 범주에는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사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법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약화시키고 그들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심각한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괴롭힘이 아닌 사회를 통제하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 또한 이런 기술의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경고 신호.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